자, 지구촌 소식입니다. 윤현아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첫 번째 해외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미국에서 이백 년이 넘는 사법 역사상 처음으로 흑인 여성 대법관이 탄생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음.
미국 최초의 여성 흑인 대법관 지명자인 커탄지 브라운 잭슨 후보에 대한 상원 법사위의 인사청문회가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 일 시작이 됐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지명에 따른 것으로 흑인 여성 후보자를 상대로 한 대법관 인사청문회는 이백삼십삼 년의 미국 사법 역사상 처음입니다. 이 종신직인 미국 대법관은 그동안 모두 백십오 명이었는데요. 이 유색인종 남성 두 명과 여성 다섯 명을 제외한 백여덟 명, 즉 구십사 퍼센트가 백인 남성이었다는 게 미 의회 설명입니다. 잭슨 후보자는 인사청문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 미국 사회가 자신에게 부여한 역사적인 기회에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동시에 그동안 법관으로서 두려움이나 선입견 없이 사건에 임해왔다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잭슨 후보자에 대한 미 상원 인사청문회는 나흘 동안 계속되고요. 본격적인 질의응답은 현지 시간으로 이십이 일부터 이틀간 이어집니다. 이후 법사위와 상원 전체 투표 절차를 거쳐서 인준 여부를 확정하게 되는데요. 이 현재 미국 상원 법사위는 여당인 민주당과 야당인 공화당 의원이 각각 열한 명으로 전체 상원 의석수도 양분하고 있는 데다가 공화당 일부 의원들은 이미 후보자의 일부 판결 등을 거론하면서 송곡 검증을 예고한 상황이기 때문에 인준을 마냥 낙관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 하버드대를 졸업한 연방 항소법원 판사 출신인 잭슨 후보는 상원 인준을 통과하게 되면 최초의 여성 흑인 대법관으로 미국 역사를 새로 쓰게 되고요. 여성 대법관으로는 여섯 번째, 흑인 대법관으로는 세 번째가 됩니다.
예. 자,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가 개통했습니다. 이 현수교는 적당히 늘어지게 친 케이블이 본체를 구성하는 다리인데요. 우리 인천 지역에 있는 영종대교가 이 현수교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가 터키에 위치하게 됐는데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차나칼레 대교로 총 길이만 삼천오백육십삼 미터에 달하는데 이 다리가 우리 기술과 우리 자재로 건설이 됐습니다.
음.
이 다리가 개통한 덕에 한 시간 이상 배를 타고 건너야 했던 통행 시간은 획기적으로 단축이 됐는데요. 이제 이 차나칼레 대교를 통해서 같은 거리를 육 분 안에 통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터키 정부는 비용 역시 연간 사억 유로 이상 절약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현수교는 건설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걸로 유명한데요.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두 우리 기술로 완성이 됐습니다. 주탑의 높이도 세계에서 가장 높고요. 또 주탑 사이의 거리도 이천이십삼 미터로 가장 깁니다. 이 기술적 한계로 여겨지던 이 킬로미터를 깬 겁니다. 또 강풍이 잦은 해협의 특성을 반영해서 초속 구십일 미터의 바람에도 견딜 수 있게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음.
사 년의 공사기간 동안 만 칠천 명의 인력이 투입이 됐고요. 아파트 이천삼백여 세대를 지을 수 있는 콘크리트와 항공기 백오십여 대를 제작할 수 있는 강판이 사용됐습니다. 이제 우리건설사는 터키 업체와 함께 개통 이후 십이 년 동안 유지 보수는 물론 운영까지 맡게 됩니다.
예, 참 우리 대한민국의 건설 기술이 어, 정말 대단하다는 걸 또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예.
네.
자, 어, 그리고 이제 이번 소식은 어, 또 이제 K건설에 이어서 K동화, K동화도 그 저력을 또 인정받았다고 하면서요.
네, 이 그림책 여름이 온다의 이수지 작가가 아동문학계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상을 수상했습니다.
음,
국제아동청소년 도서협의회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 일 이탈리아 볼로냐 국제아동도서전 개막에 맞춰 가진 기자회견에서 이수지 작가를 안데르센상 일러스트레, 일러스트레이터 부문 수상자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 안데르센상은 십구 세기 덴마크 출신 동화 작가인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을 기념하고자 천구백오십육 년에 만들어졌고요. 아동문학 발전에 지속해서 공헌한 글과 또 그림 작가 한 명씩을 선정해서 수여하는 아동문학계의 최고 권위의 상입니다.
예,
열 명의 심사위원이 문학적 성취와 또 새로운 시도, 참신성 등을 기준으로 수상자를 가리는데요. 작가가 지금까지 창작한 모든 작품을 대상으로 합니다. 한국 작가가 안데르센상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아시아 작가로서도 이 부문 수상은 천구백팔십사 년 일본 작가 안노 미스마사 이후 삼십팔 년 만입니다. 한국은 세계 아동문학계가 주목하는 안데르센상 수상자를 배출한 스물여덟 번째 국가가 됐다고 국제아동청소년 도서협의회 한국위원회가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수지 작가는 올해는 이탈리아 또 일본 작가 등과 경쟁해서 일러스트레이터 부문에서 상을 따낸 것으로 전해집니다.
음,
이수지 작가는 이천십육 년에도 한국 작가로는 최초로 이 안데르센상 일러스트레이터 부문 최종 후보에 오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수상을 하지 못했었는데 육 년 만에 이 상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이수지 작가는 미술을 전공하, 전공했고요. 이천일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그림책 작가의 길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이름을 널린 이, 이 작가는 지난달 여름이 온다로 그림책의 노벨상으로 언급되는 볼로냐 라가치상, 또 픽션 부문 우수상격인 스페셜 멘션에 선정이 되기도 했었고요. 앞서는 토끼들의 복수로 스위스의 가장 아름다운 책상을, 또 이 작은 책을 펼쳐봐로 글로브혼 북명예상을 각각 받는 등 국제 아동 문학계에서도 저명한 상을 다수 받은 바가 있습니다.
예, 이거 뭐 우리나라가 거의 뭐 모든 부문을 지금 싹쓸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K-팝, 뭐 K 영화, K 드라마, K 뭐 앞에 이제 K 건설, 어, 또 K 뭐 의료, K 동화까지 참 대단합니다.
네. 네.
대단한, 좀 대단한 민족인 것 같습니다. 저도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예, 정말 자부심을 느낍니다.
네.
예.
네, 다양한 부문에서 정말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게 많이 느껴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또 이제 우리 윤현아 리포터도 이제 K 리포터 아닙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또 케이엠씨 육각수 씨, 네.
예. 아이고, <laughs> 무슨 말씀을 또.
<laughs>
예. 자, 좋습니다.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네, 어제는 제가 중국의 비행기 사고를 전해드렸었는데요.
예, 예.
오늘은 열차 사고 소식입니다. 북아프리카 튀니지에서 열차 간 충돌 사고가 발생해서 최소 아흔다섯 명이 다쳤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이 현지 시간으로 그제 보도를 했습니다. 튀니지 긴급대응 당국은 이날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수도 튀니스 남부의 지벨 젤루드 지역에서 열차 간의 충돌이 있었고 이 때문에 아흔다섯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튀니지 긴급대응 서비스 대변인은 병원으로 후송된 부상자 대부분은 골절상을 입었고 다행히 생명의 위협을 받지는 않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사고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는데요. 이 철도 시설이 워낙에 노후화된 튀니지에서는 근래에도 종종 인명피해를 동반한 열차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참 이런 그 대규모 뭐 이런 사건 사고를 접하다 보면은 정말 두렵게만 느껴지는데, 예, 제발 좀 이런 사고 소식이, 예, 좀 없었으면 합니다.
네.
자, 어, 지구촌 소식, 예, 윤현아 리포터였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